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날씨가 이제 청명한 가을이라 그런지 좀 쌀쌀하면서도 분위기는 좋아요. 저는 여기 용인에 나와 있습니다. 용인 처인구 모현읍 동림리라고 토지가 나왔어요. 약간 문제가 있긴 있습니다만은 좋은 느낌이 들 수도 있죠. 문제가 있다는 거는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 그런 말이 되는 거니까. 보시다시피 여기 모현 노블히스라고 하는 이 단지 내에 나와 있는 땅입니다. 한 1400평 정도 되는데요. 1420평 되는데 여기 지분이 있습니다. 그 지분은 도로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죠. 이미 도로로 지정된 거고 완공된 건물이 있기 때문에 저 완공된 건물은 제시외입니다. 우리 땅이 아니에요. 나온 땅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들어오는 입구가 이렇게 나무가 우리를 좀 환영해 주고 있죠. 소나무들이 우리를 환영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가 있는 땅, 이 땅이 나와 있는 땅이죠. 석축이 이미 다 쌓여져 있죠. 지적도를 보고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여기 밑에 나와 있는데 컨테이너에 있는 땅이, 이 땅들이 우리가 목적물인 땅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 놓인 나무 심어져 있는 이 땅, 이 땅들이 전부 다 대상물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나무 하나 서 있죠? 그 정도까지가 우리 땅입니다. 건물을 한 두 채 정도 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면서 여긴 땅들이 우리 땅입니다. 물론 이 도로도 우리가 지분으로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남쪽이 이쪽인데 괜찮을까요? 이쪽 정도. 그럼 앞에 딱 막히지도 않았고 분위기는 괜찮아요. 나무들도 이렇게 식재가 돼 있어 가지고 괜찮고. 근데 까치가 환영하나? 까치들이 많네. 자, 이쪽이 그러면 서쪽, 남쪽. 지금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자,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이쪽 땅이 다 우리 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거는 뭘 진 거지? 저쪽에? 교회인가요? 교회인가 봐요. 십자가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땅까지라고 보면 여기서 쭉 가다가 여기 꽤 넓어서 괜찮은데 여기로 돌아서면 조금 집들이 좁아져요. 그럼 여기 집들, 이거 집들은 뭐야? 우리 땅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땅에 있는 거잖아. 두 채가. 저건 거의 완공을 했고, 이거 완공이 안 된 거예요? 이건 안에가 많이 상했네요. 아, 그럼 이건 또 이런 문제가 있는 땅이네. 우리 땅에 건물이 있다, 소재한다. 그거 아니에요. 땅이 좁은데 어떻게 저까지 갔을까요? 땅이 좁지 꽤? 좁은데 어떻게 저까지? 저까지가 우리 땅인가 보죠, 그래도. 이거는 지금 건물이 벽돌이 아니고 나무집이잖아요. 그래서 나무 목재집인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이건 철거 대상입니까? 복원해야 될 대상입니까? 복원할 수 있겠죠. 껍데기는 바꾸더라도.
그죠? 복원 대상인데 목조집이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거의 완공이 됐는데 뭐라고 써 있어요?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아, 이 집에 대해서 그 파괴되는 아픔을 모르나? 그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법을 잘 몰라서 그런 걸까? 아니면 무작정 지어놓고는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막 지어놓고는 떼를 쓰는 건가? 근데 여기서 또 엿볼 수 있는 게 저거까지 땅이 많아요. 쓸만한 땅이. 근데 저 땅은 일단 맹지로 보이잖아요. 우리가 다 이렇게 갈아막고 있기 때문에 저거까지는 맹지라고 봐야 돼. 저 땅들은 우리가 잘 합의를 해서 싸게 사면은 집을 지으면 괜찮겠네. 남쪽이 이쪽입니다. 근데 더 가까이 가면 저 숲하고 부딪혀요.
네.
덜 좋죠. 부딪히면. 요것들은 안 나온 거죠. 지금 요것들은 안 나오고. 이것도 전부 다 목재집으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목재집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목재집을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리고 저쪽 바깥으로 저만큼은 다 우리 땅이에요. 저기 끝까지, 저 산까지 우리 땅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냐면 여기도 우리 땅이네. 여기도 여기 다 우리 땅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저쪽 부분은 어떨까요? 경계선이 저 푹 꺼졌잖아요. 저 꺼진 데가 우리 땅 같이 보여요? 저 꺼진 데는
그 정도가 지적 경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나무 있는데 저쪽 나무 있는 데부터 이렇게 이렇게가 우리 땅.
저 꺼진 데는 우리 땅이 아니길 바랍니다. 제가 꺼졌으면 우리가 저 공사를 또 해야 하고 있던가 그래야 되잖아.
네.
훼손된 거라고 봐야 되니까. 그 밑에가 깊어요? 국어죠? 국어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럼 국어가 경계선으로 그래서 돼 있다고 봐야 되네요.
네.
요번에 저거 때문에 한번 떨어지지 않겠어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한번 떨어지면은 얼마입니까? 90 몇만 원이 되잖아요.
그렇죠.
평당.
네.
그럼 200, 여기가 땅값이 한 225만 원 잡고요. 정확하게.
네.
225만 원 잡고 손볼 게 없잖아요. 돈 들 게 없으니까 그냥 바로 팔재주가 있습니까? 이거 바로?
아, 그럼요.
아, 6개월 안에 다 팔아야 되는데요.
<laughs> 6개월은 모르겠고 한 1년 정도는 팔지 않을까.
1년? 이거 하나 갖고 1년은 아닐 거 아니야. 몇 개를 놓고 같이 해야지.
그렇죠.
이거 하나만 매달리면 안 되지.
네.
자, 이 정도로 마치고요. 또 학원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는 약간의 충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경매를 하다가 가끔 망한다는 얘기가 있잖아. 이런 경우가 망하는 경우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좀 움찔했던 게 뭐냐면 이 건물 있잖아요. 두 개의 건물이 우리 땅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이 그림이 정확하진 않지만 한 반 정도가 이게 걸쳐 있는 거예요. 반 정도가.
남의 땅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땅에 있는 게 아니라 남의 땅에 있다. 그런 거에 대한 문제가 조금 대두가 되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결정적인 문제인데, 대부분의 필지, 도로를 포함해서 이 필지까지 다, 이 필지, 이 필지 이렇게 사실은 한두 평씩 빠졌다는 거예요. 다 지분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사람이 소유자가 누구냐면 있는데 왜 2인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분이 이거 이분들 건 다 나왔는데 거만 여기서 한두 평씩 빠졌다는 거야. 그 합이 도로까지 합해서 합이 17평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지만 지분이 단 한 평, 0.1평만 빠져도 내가 소유권 행사를 못하는 거잖아요. 관리만 할 수 있는 거지. 결국 건물을 질 때나 팔을 때나 전부 다 이 사람들의 지분이 막대한 하자가 됐다. 그래서 경매를 수십 번 수백 번 하다 보면 이런 거에서 아차하고 몇십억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1등 한 사람이 지금 이거 얼마 썼어요? 21억 1천을 썼습니다. 이 땅은 솔직히 말해서 이걸 해결하려면 이 사람이 만약에 이걸 진짜 알았으면은 계약금 낸 상태에서라도 그만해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잔금까지 다 냈다면은 지금 마지막 돈 내야 되는 게 1월 11일이에요. 그분이 내 방송을 본다면, 만약에 본다면 이걸 잔금을 안 낼 수도 있겠죠. 그러면 기회는 있습니다. 결국 도로에서 지분 빠지는 건 괜찮아요. 도로, 이게 도로니까. 이건 괜찮은데 여기서만 빠진 게 아니라 이 땅들에 다 빠지고 있다는 거죠. 지분이 한두 평씩 빠져 있다는 거예요. 한두 평이 결정적으로 이 부동산을 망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사를 안 한 게 6명이나 입찰을 했는데 2등 한 사람도 19억 3,600을 썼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특히 경매를 너무 이렇게 우습게 보지 말아라. 나도 마지막 검점에서 드러난 거거든요. 그래서 입찰을 안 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잘 보고 해야 돼요. 첫 타이틀에 보면, 이따 보여주세요. 앞에 앞장에 보면 여기 17평이 부족하게 나와요. 지분이. 지분 경매라고 분명히 나오거든요. 건물 매각 제외고. 근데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습관. 아, 여기 도로가 있네. 아, 도로 지분이 빠졌구나. 이렇게 간과한 거란 말이에요. 도로가 지금 몇 필지냐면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 네 필지가 도로거든요. 그거 보니까 지분이 다 돼 있거든. 아, 여기서 빠졌구나. 17평이니까 여기서밖에 빠질 데가 없어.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근데 가만히 보면 다른 부분에도, 이거 답이잖아요. 답 부분도 이렇게 지분 표시가 나와 있잖아요. 그 밑에 또 답 부분에도 또 지분 표시가 나와 있잖아요. 이때쯤 조심했어야 되는 거야. 자세히 봐야 되는데 거기 알고 보니까 거기에 지분권만은 빠져 있더라는 얘기.
굉장히 어려운 경매였습니다. 안타까우니까 내가 발표를 했으니까 알아서 더 조사하셔갖고,
원장님, 그러면은 그 0.1평 막 한 평 이런 것 때문에 건축 허가를 아예 받을 수 없는 건가요?
예,
저한테 좋은 방법이 하나 떠올라가지고요.
예,
만약에 제가 잘못 받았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를 다시 임의경매로 또 공유물 분할 경매를 다시 내놓으면 또 어떨까요?
뭐 그렇게 공유물 신청을 한다.
네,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방법은 좋은 것 같은데, 그렇게 했을 때 이것이 빠져갖고 나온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잖아.
네, 아, 네, 네,
왜 빠졌는지, 거기에 무슨 다른 또 가처분이나 뭐 특별한 게 붙어서 안 나왔는지, 아니면 등기할 때 누락이 된 건지, 그런 많은 사연이 있는데 그 사연까지 내가 짐작하기가 힘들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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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여튼 생각은 좋은 생각인데 그거보다 나 그냥 보증금만 띄는 게 나을 것 같은 생각이.
아,
그리고 하여튼 우리가 풀지 못하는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 지금 거기에.
네, 네,
난 등기가 안 된다 그래서 낙찰받았다가 거꾸로 다시 돈 받고 내가 낸 잔금 받고 그 땅을 못 받은 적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등기가 안 되는 땅도 있어요. 뭐가 틀려가지고 그런 땅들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연을 모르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